부활 제4주일 성무일도 독서기도 제2독서. 성대 그레고리오 교황의 복음 강론에서 나는 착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들을 안다. 즉 그들을 사랑한다. 내 양들도 나를 안다. 즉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를 따라온다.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직 진리를 모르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지금까지 여러분은 우리 목자들이 당하는 위험에 대해 들었습니다. 이제 주님의 이 말씀이 말해주는 여러분 자신이 당하는 위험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주님의 양들인지 또 그분을 알고 있는지 그리고 진리의 빛을 인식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신앙으로 뿐만 아니라 사랑으로도 이성으로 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그분을 알고 있는지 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논해온 말씀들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이것을 증명합니다. 하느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이어서 같은 복음의 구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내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바친다. 이 말씀은 흡사 직선적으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는 증거는 내가 내 양들을 위하여 나의 목숨을 바치는 그 사실에서 드러납니다. 말하자면 내 양들을 위해 나를 죽음으로 인도해 주는 그 사랑이 내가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주님은 양들에 관해 계속하여 다음 말을 덧붙이십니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라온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리고 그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거쳐서 들어오면 안전할 뿐더러 마음대로 드나들며 좋은 풀을 먹을 수 있다. 말하자면 그리스도를 통하여 들어가는 사람은 믿음으로 들어가며 믿음에서 직접 바라보는 상태, 곧 관조에 도달하여 영원한 축제에서 좋은 풀을 먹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양들은 주님의 목장에 있는 풀을 먹습니다. 갈림없는 마음으로 그분을 따르는 이는 누구나 영원한 푸른 목장에서 양육되기 때문입니다. 양들이 마음껏 즐기는 이 목장은 푸른 천국의 영원한 즐거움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선택받은 이들이 먹을 풀은 인간에게 완전한 만족을 주시는 하느님의 얼굴을 끊임없이 직접 바라보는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이 목장을 찾아 거기에서 수많은 천국 시민들이 누리는 기쁨과 경축에 참여하도록 합시다. 이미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천국 시민의 무리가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 마음의 열성을 기르고 우리가 믿고 있는 바에 관심을 일깨우며 천상 사물을 열렬히 갈망합시다. 우리가 이만큼 사모한다면 이미 그 길에 들어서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불행도 우리를 이 행복과 이 심원한 즐거움에서 돌이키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목적지에 도달하고자 갈망한다면 길이 험난하다 해서 자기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생활의 번영이라는 매력이 우리를 곁길로 끌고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중도에서 쾌적한 들판을 보게 될 때 자기 목적지로 계속 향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사람은 어리석은 여행자이기 때문입니다.